Oh yeah, oh, oh yeah. T O P.
안녕하세요, 명입니다. 오늘은 강릉의 남항진 해변에 지금 왔고요. 새벽에 도착했는데 지금 낚시를 시작하려고 했는데 오다가 낚시점이 문을 안 열어서 지금 잠깐 남항진 해변에서 쉼을 하고 있고요. 요 가까운 편의점에서 저기 보이는 지에스 이십오에서 미끼를 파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문 열 때까지, 편의점인데 아직 문을 안 열었고요. 잠깐 쉬고 있습니다. 요거는 짚라인 타는 데인데 지금 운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서 쭉 타고 저쪽 다리 건너편까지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. 갔다가 돌아오는지 모르겠네. 돌아오는 것 같기도 한데. 예. 이쪽이 왼쪽이 해변 입구고요. 입구 초입에 편의점이 하나 있고 쭉 들어오시다 보면 중간에 이렇게 낚시 슈퍼가 하나 있습니다. 여기서 지렁이를 구매를 했고요. 낚시를 하러 갈 예정입니다. 여기서 이제 저쪽 편으로 쭉 가시면 편의점이 하나 더 있고요. 해가 바닷가에서 바로 보이진 않았지만 이렇게 땡그랗게 어, 날씨가 좀 흐리긴 했어도 예쁘게 보이네요. 오늘 아침은 뭔가요?
굶어요. 편하게 했으니까.
콩나물 국밥입니다.
북어 콩나물국밥.
북어가 들어간 콩나물 국밥입니다. 재료는 뭐 밥 넣고요. 그 다음 준비해온 콩나물하고 북어하고 넣고 끓이면 됩니다.
아, 뜨거워!
아유, 꽃이다.
아, 뜨거워.
아우, 냄새 좋다.
더, 더 불긴 해야 돼.
음, 오늘은 무엇을 안 가져오셨나요? 계란을 안 가져오셨죠? <laughs> 콩나물 국밥엔 계란인데 계란이 없어요.
아우, 뜨거워.
맛이 있나요? 오늘 콩나물 국밥입니다. 어, 파도가 좀 잠잠해지는 것 같은데 얼른 밥 먹고 낚시하러.
싱거워서.
현이가 오늘 물고기 잡아서 회 뜨려고 칼도 가져왔습니다. 근처에 지금 그 회센터가 없잖아.
횟집 있잖아.
에이.
음, 우와.
입천정이 홀라당 들 정도로 뜨겁네요. 음, 근데 맛이 좋아가지고. 이제 아침을 맛있게 먹고 낚시를 하러 갑니다. 아유, 바람이 조금 차긴 한데 생각보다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아요. 파도도 조금 잔잔해진 것 같고.
아무래도 고기가 안 잡히나 봐. 할아버지가 갔다 오더니 낚시를 안 해.
예, 여기 선수 자주 오시는 분께서 오셨다가는 그냥 가시더라고요.
낚시 금지돼 있네, 뭐.
아니, 저기 안쪽은 괜찮아요. 여기는 이거 짚라인 때문에.
음.
여기 위에 짚라인이 여기에 설치가 돼 있어서 이쪽에는 낚시 금지입니다. 지금 짚라인 밑에는. 그래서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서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. 수심이 그렇게 되게 얕으네요, 여기는. 뜨뜨뜨뜨뜨 파도가 엄청 이쪽은 또 세네요. 더 나가봐야 소용없을 것 같은데?
이게 너무 세지.
저 테트라포트가 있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편하게 하자고.
음. 파도가 쳐가지고
알 수가 없어요.
일단 미끼는 달아서 지금 던져놨고요. 요 앞에 파도가 너무 많이 쳐가지고 가까운 데다가 던져놓긴 했는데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투는 아니고 근투죠, 근투. 근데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불어가지고 좀 쌀쌀하네요. 일단 입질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오늘 낚시 조과를 어떻게 보십니까?
회를 사 먹어야겠어요.
회는 뭐 늘 그렇듯이 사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한 마리라도 낚을 수 있을까요?
<laughs> 아우, 파도가 너무 세서 오늘은 힘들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아, 파도가 잠잠해지질 않습니다. 여기 좀 이게 수심도 너무 얕은 것 같고요. 저 바깥으로 나가볼까. 일단 여기서 조금 더 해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서 낚시하시는 분들도 지금 없어요. 건너편에도 없고. 오늘 아, 이 날씨는 괜찮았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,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잠깐 철수했다가 이따가 좀 잠잠해지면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입질은 없고요. 파도가 겁나 세게 쳐요. 여기는 솔바람 다리라고요. 해변 쪽에서 남항진에서 저쪽 안목해변 쪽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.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낚시는 잠깐 접고 이 다리에 올라와서 풍경을 좀 보려고 합니다. 아, 이렇게 보기에는 참 좋은데
좋은데. 진짜 좋다. 올라오니까. 저분들도 가잖아, 다시. 낚시하러 왔다가 돌아서 가잖아.
아, 나오는데.
아, 멋진 바다가 있어요.
와, 잘 나온다.
근데 고기가 안 잡혀요. 아, 저기도 뭐 하는데 캠핑하네.
어,
아, 저쪽에서도 차박하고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저쪽도?
저기다, 저기가 차 대고 바로 할 수 있는 데네.
어, 여기가 아니라 저기였네.
저, 저쪽 편으로 해서 저렇게 들어가면 이쪽 편이 괜찮네요.
음. 아, 추워.
바람 안 불고. 근데 여기가 물이 얕아가지고 고기가 잡힐 것 같진 않아요. 나오는 때가 있겠죠 뭐. 여기가 강하고 바다하고 만나는 지점이라서 고기가 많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바람이 너무 불어서 아닌 것 같습니다.
어우,
길 건너편에 왔는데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이쪽에 산책할 수 있는,
캠핑카가 있네.
아, 이쪽 주차장에도 이렇게 장박 차박 하시는 분들, 트레일러 갖다 놓으신 분들 있으시고요. 지금 저희가 온 데는 저쪽 건너편 짚라인 하는데 거기서 이렇게 건너왔고요. 해파랑길을 걷고 있습니다. 해파랑길처럼 아, 파도가 씨네요. 씨요. 뭐 길 건너와서 이쪽으로 방파제 쪽으로 오시면 이쪽에 바람이 덜 부는지 이쪽에도 또 캠핑카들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. 방파제 쪽으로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. 낚시하시는 분들이 아마 없을 것 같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. 지금 저희가 온 데가 저 건너편 짚라인 있는 데고요. 다리를 이쪽 건너서 방파제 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방파제가 넓고 좋은데 여기서 낚시하려면 테트라포트를 타야 되네요. 좀 위험해서. 내항에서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고요. 오늘 여기 배가 제법 큰 게 들어오네요. 한 마리 물 것 같아, 낀 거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절대 안 돼.
왜 안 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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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